싱가포르 당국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리젠룽 총리님께 특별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싱가포르 국민들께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거듭 전합니다. 덕분에 이번 회담이 매우 중요하고 그리고 기쁘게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긴 시간 또는 업무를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좋은 회담이 개최되었습니다. 또한 이 점이 끝난 이후에 한국 대통령과도 대화를 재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 신조 아베 일본 대통령도 얼마 전에 미국에 들렸다가 다시 돌아가셨는데요. 그 신조 아베 대통령과도 회담을 나눌 예정입니다. 또한 중국의 시진핑 국가 주석과도 얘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그 그리고 시진핑 주석님께서는 지난 몇 개월 동안은 그렇게 사엄한 경비까지는 아니었더라도 그래도 북한과의 그 경계에 있어서 경비를 매우 사범하게잘 유지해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정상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거듭 전합니다. 오늘은 매우 역사적인 날입니다. 또한 무엇보다 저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북한 주민들에게 훌륭한 미래를 제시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북한의 그 어느 지도자도 이러한 성과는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변화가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이번에 국무위원장과 만나면서 느낀 것은 바로 이번 회담이 매우 생산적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생산적인 시간을 가졌고 매우 강력한 상황에서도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다는 점을 알아냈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냈고 우리 양국 간의 새로운 스토리를 써낼 준비가 되었습니다. 70년간의 역사가 있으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70년 동안 매우 시 o n n e 히 e 히시미 e 미 o n g e 미 e 히시미 o 체결되긴 했지만 그래도 전쟁이 아직 완전히 끝나지는 안 완전히 끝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하지만 곧 끝날 것입니다. 과거는 과거가 미래로 꼭 똑같이 돌아가리라 돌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역사를 보면 알수 있듯이 위기가 사실 위기로 인해서 적대 관계를 가진 사람들도 사실은 언젠가는 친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을 보면 평화를 구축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북한이 이룩할 수 있는 성과에 제한은 없습니다. 북한인 상업에 더욱 활성 상업 분야를 더욱 더 활성화 시킬 수 있고 전 세계와 더 교류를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기회를 잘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김 위원장은 안전과 번영으로 볼수 있는 세계를 가져온 것입니다. 오늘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저는 합의문에 서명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이룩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또한 우리는 추후 협의를 통해서 이번 합의를 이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조속하게 이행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거듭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다른 행정부는 이러한 점을 시작할 수도 없었습니다. 김 국무위원장이 저에게 오늘 말을 해준 게 있는데요. 미사일 엔진 시험 시설을 파괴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합의문에는 나와있지 않지만 이번 합의문에 서명한 이후에 국무위원장께서 저에게 말씀해주셨습니다. 매우 큰 성과라고 볼수 있습니다. 조만간 이 시험 시설이 파기 폐기될 예정입니다. 평화는. 항상 노력이 배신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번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예전부터 진작에 우리가 합의를 하면서 이번에 이번처럼 해결했었어야 했습니다. 국무위원장은 북한 주민들을 위해서 훌륭한 미래를 약속할 수 있습니다. 가장 용감한 사람들이 평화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현 정세를 보면, 북한과 북한뿐만 아니라 남한의 주민들은 매우 훌륭하고 재능이 있고 산업화를 이룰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훌륭한 재능을 지닌 사람들입니다. 한민족이며 같은 문화와 같은 운명, 숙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의 잠재력을 힘껏 발휘하려면, 그렇다면, 핵이라는 이 악마 같은 것은 제거되어야 합니다. 제재는 사실 해제되지 않고 계속 유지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모든 한반도에 있는 주민들이 화합화합하에서 살수 있는 미래를 우리 꿈꾸고 있습니다. 또한 전쟁의 어두움에서 벗어나 보다 밝은 미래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이 모습은 사실 우리가 곧 포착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곧실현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상황이 절대 일어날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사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우 훌륭한 순간이고 매우 좋은 날이라고 볼수 있습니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지금 다시 북한으로 돌아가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바로 북한에 도착하시면 그 직후부터 북한 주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노력하, 노력을 시작하실 거라고 국가를 믿습니다. 오늘 언론인들도 여기 많이 계시고 매우 크. 큰 행사라고 볼수 있는데요. 아, 지금 조금 불편하네요. 그런데 사람들이 잘 이해하리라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 가족에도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질문 좀 받겠습니다.